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다 보니까 이 결실이 맺어져서 굉장히 기쁘고 또 제가 아닌 다른 축구 선수들도 좀 희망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러면서 좀 감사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
박지수가 머리를 갖다 댑니다.
이랜드의 공격수 주민규가 터뜨린 환상적인 골 장면입니다.
이제서 머리로 다시 붙여주고요.
가슴 트래핑 이후 돌면서 찬 발리슛까지. 브라질 월드컵 최고의 골로 꼽혔던 하메스 로드리게스의 골과 판박이 골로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. 이 골은 영국의 미러와 메트로, 스페인의 마르카 등 주요 언론에 소개되면서 해외에서도 화제가 됐습니다.
K리그에서는 좀 대기록을 썼지만 좀 태극마크랑은 조금 인연이 없었는데.
지겹게 들으시는 질문이겠지만 국가대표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. 올 시즌에는 좀 어떤 마음가짐 있는지.
주민규 선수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삼 년간 뭐 리그에서 오십 골 이상 넣은 선수는 음, 지금 뭐 전무하고요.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
아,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쟁- 정말 좀 현타가 와- 왔다고 해야 되나? 어, K리그에서 정말 어떻게 해야 어떻게 대표팀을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좀 어, 동기부여를 계속 좀 주면서도 좀 실망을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거든요. 그 기사를 보면서 어, 정말 그래도 제가 버틴 거에 대해서 좀 감독님이 좀 인정을 해준 것 같아서 굉장히 기- 기뻤고 어, 포기하지 않으니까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어, 모든 어, 제가 아닌 다른 축구 선수들도 좀 희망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러면서 좀 감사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제 와서 얘기하지만 굉장히 상처도 많이 받았고요. 어, 어, 정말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고 아, 내가 이거를 어떻게 동기부여를 또 가져가야 되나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매 시즌을 준비했었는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다 보니까 이 결실이 맺어져서 굉장히 기쁘고 또 포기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제 자신한테 좀 어, 뿌듯하기도 하고 예, 그런 기분인 것 같습니다. 사실 가족들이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요. 어, 저한테 이야기는 안 했지만 저는 제가 견딜 수 있어요. 어, 왜냐면 그런 한두 번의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누구나 그렇듯이 부모님은 자기 자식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내들도 어, 자기 어, 남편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안 될까라는 상처를 좀 많이 받았었는데 어, 굉장히 미안함을 가지면서도 아, 내가 포기해서 안 되겠다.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제가 포기하면 안 되겠다라는 그 생각에 그 좀 하루하루를 버틴 것 같아요. 버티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날이 올 수 있어서 굉장히 어, 기쁩니다. 와이프는 뭐 고령 오빠 이렇게 장난을 치고는 했는데 사실 굉장히 기분이 나빴고요. 어, 어찌 됐건 간에 최고령이라고 해도 어, 일 등이지 않냐, 그거에 대해서 기분 좋게 생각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저 또한 뭐 일 등이니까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
아까 관중석에 늦게 핀 꽃이 더 아름답다라는.
어, 감격스럽고 그런 말씀을 해주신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래서 오늘 꼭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었어요. 그래서 꼭 이기고 그 다음에 제가 소감을 좀 말씀드리고 싶다 했었는데 어, 저희 팬분들이 누구보다도 가족보다도 더 이제 어, 가기를 응원했고 또 K리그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은 응원을 주셨어요. 어, 제가 다 발탁이 안 됐을 때도 불구하고 어, 좀 응원한다라는 타 팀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응원해 주신 덕에 좀 버틸 수 있었고요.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을 꼭 이 자리를 빌어서 꼭 하고 싶었습니다. 예.
뭐 사실 저도 어 아직 대표팀 들어가면 항상 긴장을 하고 좀 그런 위치에 있는 선수다 보니까 제가 감히 뭐 민규 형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모든 축구 팬분들이 뭐 어떤 걸 잘하는 선수인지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어 부담만 가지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거 그냥 보여주시면은 어 모든 선수들과 모든 축구 팬분들이 인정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일단은 뭐 실력이나 이런 거는 뭐 충분히 대표팀에 가고도 남을 정도의 난 실력은 된다고 생각하고 자격도 충분히 하다고 생각해. 꾸준함도 있고 열심히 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어떻게, 어떻게 보면 좀 늦었지만 그래도 선수로서 늦각이지만은 조금 더 보상을 받는 것 같고 결실을 맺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가서도 다치지 않고 좀 잘해서 좋은 모습에서 계속 꾸준히 갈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.
국가대표 주민규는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나요?
국가대표 주민규요? 그냥 머리 쳐박고 열심히 뛰고 간절하게 그거밖에 없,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뭐 막내라고 생각을 하면서 예, 대가리 쳐박고 열심히 진짜 간절하게 할 생각입니다.